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의 복층 타입 하나 촬영하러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현장인데 그때는 완성 전이었고요. 오늘은 복층까지 완성이 다 된 상태라서 제가 촬영을 다시 진행하러 왔습니다. 복층은 현재 청소 상태만 조금 미흡할 뿐이고요. 완성이 돼 있는 상태라서 당시에 봤었던 복층하고 느낌이 조금 다를 것 같은데요. 오늘 복층 소개도 제가 하나씩 보면서 안내를 해 드릴 건데, 이렇게 좀 널찍한 복층을 찾고 있었다면 직접 나와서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복층 타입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입지 조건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빠른 집 소개를 위해서 더보기 설명란에 입지 조건을 기재를 해드릴 거니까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주차 공간부터 좀 보겠습니다. 주차장은 이렇게 일렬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로 널찍하게 확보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또 일부는 바깥에다 주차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제가 창고를 안내를 안 해드렸는데 그때는 창고가 완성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여서 따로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오늘 와서 보니까 창고까지 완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타입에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창고 공간인데요. 메인 공간은 이 정도가 되고요. 안쪽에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작긴 하지만 이렇게 숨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안쪽까지 활용한다면 그래도 꽤 많은 수납을 이 창고에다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캠핑용품이나 아니면 이 주차를 하고 바깥에다가 좀 보관을 하고 빨리 꺼내서 나가야 될 짐들이 있다면 보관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주차 라인은 한 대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4층을 선택을 했다, 그리고 이 동사람들하고 좀 협의가 됐다 그러면 이 4층 복층 타입은 여기다 한 대 주차를 하고 바깥쪽에다 주차를 하시면 그래도 1열은 아니지만 내 차만 두 대를 주차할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공동주택이다 보니까 역시 협의는 좀 필요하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협의가 된다면 두 대 주차 가능한 공간이 생기는 셈이라는 거. 자, 이렇게 주차장 창고 봤고요. 이제 올라갈 건데 공동현관 지나서 들어오면 여기 계단 한 칸이 있습니다. 한 칸을 올라가서 엘리베이터를 탑승을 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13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버튼은 이쪽에도 있고요. 역시 이쪽에도 달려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은 4층이니까요. 4층으로 빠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약 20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60평을 사용할 수 있는 복층 타입입니다. 세대 현관은 조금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3칸이고 아래쪽에 틈이 있습니다. 신발을 밑에다가 또 넣어둘 수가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 슬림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삼연동이고 이 앞에는 망입 유리가 아니고 불투명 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 구간은 이렇게 복도식으로 생겼는데요. 여기에 방들이 몰려 있으니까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아래층의 침실 1번이 되는데요. 이 침실 1번은 크기 자체는 넉넉한 편인데 네모 반듯하지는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쪽이 이렇게 기역자로 들어가 있는데 이 구간에다가 문을 달아서 안에다 행거를 채워 두시면 작긴 하지만 또 하나의 드레스룸 공간이 생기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방에 딱 들어오면 채광이 상당히 좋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 방 방향이 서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이 방도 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아래층의 침실 2번 작은 방에 해당하는데 이 방이 1번보다는 좀 작긴 하지만 네모 반듯하고 세로가 좀 긴 편이라서 성인이 충분히 쓸 수 있는 방으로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 맞은편이 안방이 됩니다. 침실 3번이고요. 이 방도 넉넉한 편입니다. 방 중에는 가장 큰 방이니까 가장 넉넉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안방으로 사용을 하실 것 같아요. 자, 이 위쪽에 에어컨도 달려 있고 안쪽에는 드레스룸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안방으로 보통 활용을 하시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문이 달려 있지는 않지만 여기다가 예쁜 커튼을 달아서 분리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또 깔끔하게 보이기는 하겠죠. 이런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안방으로 쓴다면 안방 욕실도 있어야겠죠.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전체 크기 자체는 아주 큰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서서 샤워를 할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양변기, 세면대, 샤워기 달려 있고요. 수납장이 있고 거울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만들어져 있는 안방 욕실인데 환기창은 없고요. 환풍시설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침실의 층고가 2500이 좀 넘고요. 바깥에 나가서 보실 다음 공간이 거실인데 이 거실의 층고는 2600이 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층고는 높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바닥은 전체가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방 쪽만 일반 강마루고 이 거실하고 통로 구간은 전부 다 헤링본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 거실 크기도 넉넉한 편입니다. 그런데 소파 자리 벽 구간이 좀 짧은 편이라서 소파를 놓을 수도 있는데 조금은 어색하게 보일 수도 있다는 게 이 복층 타입의 살짝 아쉬운 점이긴 한데요. 벽은 없어도 이 공간 자체는 넉넉하기 때문에 이렇게 쭉 길게 소파 설치하면 대형 소파도 충분히 여유 있게 설치가 가능해 보였습니다. 이 거실에는 전열 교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아트월 쪽에는 대형 스크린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거실의 방향은 동향입니다. 안방하고 똑같습니다. 사용된 창호는 예림 이중창이 사용이 됐고요. 거실 앞 전망도 보시는 것처럼 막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참 좋은데요. 이 앞에 있는 건물, 뭐 공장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생산 공장은 아닙니다. 또 생산 공장이 현재 없습니다. 물류센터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 이렇게 겉모습만 보면 마치 무슨 생산하는 공장처럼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또 제가 이 복층에 올라가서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그거는 올라가서 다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앞이 뻥 뚫려 있는 거실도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메인 욕실이 있으니까 좀 보겠습니다. 아래층에 메인 욕실이 되고요. 이렇게 문이 달려있는 샤워부스를 통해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 샤워 공간이 넉넉한 편입니다. 이렇게 문이 달려있고 안에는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그러면서 전체 공간이 여유가 있죠. 위에는 선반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2단 수납장이 커다랗게 만들어져 있는데 역시 환기창은 없고요. 환풍시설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욕실도 봤고요. 이제는 주방을 좀 보겠습니다. 주방의 전체 공간도 아주 넉넉한 편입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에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 두 대 나란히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는 되어 있는데요. 추가 식탁도 설치가 충분히 가능한 공간입니다. 앞으로 설치를 하시든 옆으로 설치를 하시든 연장해서 이 식탁 공간을 더 넓힐 수도 있을 만큼 아주 넉넉한 주방 공간입니다.
또 이쪽에도 창이 하나 나 있는데요. 이쪽이 북쪽 방향인데 북쪽 방향으로 봐도 보시는 것처럼 막힘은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뻥뻥 다 뚫려 있는 전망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좀 시원한 느낌의 복층 타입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자, 주방의 수납은 이쪽부터 여기까지 채워져 있기는 한데요. 그리고 아래쪽도 수납을 할 수 있기는 한데요. 아주 많은 편이다 이렇게 보여지진 않았습니다. 추가 수납 공간이 필요하다 그러면 주방은 넓으니까 수납 공간을 더 늘릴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의 수납 공간 기본 정도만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환기창 쪽 라인은 따로 상부장을 없앴습니다. 아래쪽에는 사각형의 깊은 싱크볼을 선택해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행주 도마 살균기도 하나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쿡탑은 3구 전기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레인지 후드가 있습니다. 주방에 보조 TV도 하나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세탁기 놓고 만약에 주방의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다용도실에다가 수납장을 짜서 여기를 주방의 연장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루버 셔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배관들, 배선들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루버 셔터를 달아놔서 깔끔하게 보이려고 설치를 해 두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도 한번 살펴보셨고요. 아래층 공간들은 모두 보신 건데, 아래층에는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 3개, 욕실 2개 이렇게 있는 공간이고, 이제 복층에 가서 복층을 살펴보겠습니다. 계단은 올라가자마자 이쪽에서 한번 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폭은 아주 큰 편은 아닌데 여유가 있게 느껴지는 계단이고요. 자, 올라오면 조금 부분적으로 청소가 안 돼 있는 게 더 느껴지실 거예요. 요거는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올라오자마자 보이는 이 첫 번째 공간을 제가 예전에 소개할 때는 방으로 분리해서 쓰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전혀 그렇진 않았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요거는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다시 드려보겠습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꺾여 내려가는 부분은 다 수납장을 채워놨습니다. 수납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보신 이 첫 번째 공간에는 환기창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층고는 저쪽 안쪽에 방에 가서 설명을 따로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복층 화장실이 있는데요. 크기를 보면 샤워는 좀 어려워 보였습니다. 층고도 조금은 낮은 편이라서 여기에서 샤워를 하기에는 좀 어려웠고요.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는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냥 청소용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층고가 낮다고 말씀드렸던 건 이 욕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꺾여 내려갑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서봤는데 서기에는 좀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보일러 배관이 올라와 있는데 안 보이도록 가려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층에 올라오자마자 첫 번째 공간을 봤고요. 다음은 두 번째 공간을 볼 텐데, 가기 전에 하나 설명을 드리면 이쪽에 온도 조절기 시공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복층도 보일러 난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보셨던 공간하고 똑같은 공간이 하나가 더 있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올라왔을 때는 여기에 문을 달아서 뭐 이쪽을 방으로 쓰든 이쪽을 방으로 쓰든 분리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건데, 오늘 와서 보니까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자, 여기 문이 하나 있죠. 자, 여기를 방으로 쓰시면 됩니다. 지난번에는 없었는데 분리를 해놨더라고요. 이 방이 굉장히 넉넉한 편입니다. 그래서 끝에다가 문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 공간을 분리를 해 놓은 건데요. 여기를 방으로 쓰다 보니까 이쪽 공간은 방으로 쓸 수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여기다 이렇게 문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그리고 여기를 거실로 쓰겠다 그러면 올라와서 이 방을 쓰는 사람은 괜찮겠지만 저 방을 쓰는 사람은 문을 한 번 더 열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가 전혀 안 되겠죠. 그래서 방은, 복층은 굉장히 넓은 편이지만 여기 하나만 놓고 쓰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 방에는 이렇게 쭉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반대편도 마찬가지 쭉 수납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은 양쪽으로 나 있으면서 층고를 방에서 말씀드린다는 얘기했는데 이 층고가 높은 편입니다. 이쪽은 뭐 거의 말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내려가도 180이 넘기 때문에 어지간한 성인은 다 서서 있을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복층의 방, 그리고 바깥에 있는 널찍한 공간들까지 살펴드렸는데요. 이제 마지막은 바깥에 나가서 테라스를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복층 방 하나, 그리고 올라오자마자 보였던 공간 1, 2, 그리고 작긴 하지만 화장실, 마지막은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는 나가보면 바로 이렇게 뻥 뚫린 전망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전망은 상당히 좋은 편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테라스의 전체 크기는 아주 긴 편은 아니지만 폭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쓰기 딱 좋은 정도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서 호스 연결해서 끌고 나와야 되고요. 전기 콘센트는 이쪽에 있습니다.
또 이 테라스가 좋은 점은 이 옆 세대하고 부딪힐 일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앞은 당연하고요. 이쪽 옆에도 여기가 끝집이기 때문에 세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주칠 일이 없어서 사생활 보호가 가능한 테라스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복층에 올라와서 하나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했던 건, 여기서 보면 저 앞쪽에 송전탑이 보입니다. 좀 멀리 떨어져 있기는 한데요. 지난번에 제가 복층 타입 소개를 할 때 어떤 분들께서 댓글로 뭐 송전탑 view다 이런 말씀 해 주셨는데 맞습니다. 여기서 올라와서 보면 송전탑이 떡하니 보이기 때문에 송전탑 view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저를 포함해서 이 마을 안에 사시는 분들이 6,000세대 정도 됩니다. 예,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뭐 빌라 등 그런데 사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저 송전탑이 최근에 생긴 게 아니라 꽤 오래전부터 이 마을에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마을에 사셨던 분들은 저 송전탑으로 인해서 크게 특별하게 피해를 본 것은 사실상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현재 제가 이 동네 와서 애를 셋이나 낳는데 전혀 문제없이 건강하게 잘 키우고 있어서 저 송전탑이 있다고 해서 좋다 나쁘다 이거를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특별히 언급을 안 했던 겁니다. 이 마을은 저게 조금 보기가 불편하다, 그리고 저게 있는 게 싫다 그러면 빌라든 단독주택이든 타운하우스든 이 마을에서 보기는 좀 어렵고요. 저기 있어도 뭐 특별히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하신다면 이 마을에 있는 집들을 보실 수 있는 거니까요. 요거 참고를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복층 또 다른 세대에 와서 촬영을 했는데요. 가격도 이제 완전히 책정이 됐다고 합니다. 가격, 입주금 정보 설명란에 제가 기재를 해 드릴 거니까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건너와서 다른 현장에 또 다른 집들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